아, 제가 좀 소녀소녀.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체리들. 오늘은 제가 캐리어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저께 스페인 출장을 다녀와서 반칸은 정말 날 것의 상태로 있고요. 반칸은 코트류가 좀 들어있어요. 제 실제 출장 가방을 보여주려고 해요. 이 캐리어는 말이죠. 안에 있는 내용물이 절대 파손되지 않아요. 대신 본인이 이렇게 찌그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 RIMOWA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전 세계에 다 있어서 어느 전 세계 어느 매장을 가도 무상 수리를 해주거든요. 한번 열어볼까요? 짜라란. 여기 코트 두세 개만 차도 사실 캐리어가 반칸이 차지를 해요. 그래서 옷은 또 캐리어를 두 개 갖고 다녀가지고 그 캐리어에 따로 다 있고, 여기는 생필품이랑 코트 칸 항상 이런 자켓류라든지 파리 느낌이 딱 나죠. 딱 어, 저 사람 파리 가나? 그런 옷.
근데 파리 사람들이랑 한국 사람들이랑 옷 입는 거 많이 달라요?
예. 코트를 안 입으면 다른 나라에서 왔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입는 경향이 있어요. 파리지앵 시크.
진짜?
으흠. 그래서 이것도 진짜 제가 강추템인데 그때 캐리어에 있어서 못 갖고 왔거든요. 짜잔. 센녹의 애프터배스. 그동안 그 누구에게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좀 공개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비누향 완전 덕후인데 이번에 또 제가 이렇게 해서 광고가 들어온 거예요. 정말 제 취향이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당당히 소개시켜드릴 수 있고, 이거는 포근한 살냄새 같은 느낌? 머스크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이거 만족하실 거라 생각해요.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지. 구십구 퍼센트? 비행기를 저는 진짜 많이 타잖아요. 이게 탁탁탁 이렇게 뿌리잖아요? 음, 방금 씻고 온 것 같아요. 갓 씻고 나온 냄새가 나지 않아요? 딱 약간 비누 냄새? 그쵸? 섬유유연제가 금방 날아갈 수 있는데 향수가 딱 잡아줘 버리니까 계속 상쾌하고 하루 종일 리프레시한 냄새? 그런 냄새예요, 이게. 호텔이나 집에서 편하게 자는 상상이 드는 게 있어서 좀 많이 애용하는 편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잠자리가 계속 바뀌니까 좀 낯설어서 잠을 뒤척일 때가 있는데 고정된 향이 딱 하나가 있으면은 자다가도 안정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때부터 비누향을 십 년 넘게 비누향만 쓰는데 이 친구 그 비누향 중에 거의 최고봉에 가깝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잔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되게 은은하게 남고 진짜 더 오래가는 그런 느낌?
맞아. 맞아요. 처음에 뿌렸을 때보다 제 살냄새랑 섞여서 그 후에 채취로 남았을 때 향이 더 좋아서 이게 이십일 세기 아직 이 냄새 전하는 게 발전이 안 돼가지고 진짜 너무 아쉽다. 나만 맡으니까. 이 체리들도 다 맡아봐야 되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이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게 뭐야? 초여름, 초겨울, 초겨울. 근데 이런 친구들은 진짜 계절 상관없이 상쾌한 냄새가 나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잠옷을, 제가 파자마를 입는 걸 좋아해요. 제대로 좀 챙겨 입고 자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파자마에 다 입었을 때 뿌리고 자면은 이제 아, 얼마나 기분 좋게요. <laughs> 딱 좋은 것 같아요. 지속력도 좋고. 저 완전 바디로션에 미쳐있는 사람이잖아요. 향수는 자기 전에 뿌리고 바디로션으로 제 은은하게 몸에 채취를 좀 남겨서 밖에 나가는 편인데 자연스러운 비누향? 그래서 더 약간 향수보다는 확실히 상대적으로 은은하게 비누향이지만 어디선가 이렇게 이거를 바르고 있으면은 어? 여기 현지 냄새 나네? 약간 이런 냄새? 여기 현지 왔다 갔나 봐 이런 냄새가 조금 날 만큼 임팩트가 또 있어요. 이 친구 나름대로.
약간 소녀소녀한 그런 얼굴이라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갑자기 저 소녀소녀예요?
아, 오늘 카메라가 좀 좋아.
아 그래? 어, 어, 아 제가 좀 소녀소녀예요. 아우. <laughs> 제가 요즘 일만 시작하면 알러지가 있어서. 이 친구는 르메어의 제품이에요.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top three 안에 들 만큼 제일 좋아하는데 그냥 이런, 이 바지도 르메어 거고 이런데 그냥 하나 이렇게 또 입어도 귀여운 아이템이에요. 이런 선글라스 하나 끼면은
오, 멋있어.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이거?
진짜 파리지앵 같다.
<laughs> Bonjour. 다음 옷을 소개해볼게요. 이거 드롬 거예요. 디알오엠이 드롬 건데 직구로 샀어요. 제가 입어보지 않고 어? 이거 귀여운데? 해서 샀던 기억이 있어요. reversible이 가능해요. 이거 멋있는 제품이에요.
오,
딱 이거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하면은 어, 나 페피. 나 이렇게 딱 하나만 걸쳐도 응, 나 약간 뭔지 아시겠죠?
올려야 되는구나.
느낌 딱
멋있다.
아무데나 막 이렇게 입을 수 있는. 뒤집어서도 한번 입어볼까요?
네.
또 색다른 무스탕 느낌으로 다 입고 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탁, 탁, 딴, 따다단, 따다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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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NOIR LARMES라고.
그것만 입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이 브랜드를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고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광고 모델도 됐어요. 여기 진짜 멋있잖아. 이런 거 진짜 가죽이 이탈리아제. 이게 딱 써있거든요, 이제. 진짜 이런 거는 또 매장에 제가 주기적으로 가서 제 돈 재산으로 이렇게 다 사는 친구들이에요. 제가 아무리 광고 모델이어도 이거 멋있잖아, 이런 거. 탁 하면 패션 피플 같고 딱 이렇게 탁, 탁. 따다단.
두께감도 좀 있어서 조금 추운 날씨에도 충분히 입기 좋은 옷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누빔이 살짝 이렇게 음, 아주 좋은 옷이에요.
아, 누빔이?
이렇게 안주머니도 있고. 검은 눈물, NOIR LARMES. Noir 그게 그 검은, LARMES 눈물. 또 이제 빠질 수 없는 게 모자거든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패션위크라고 어떤 머리가 걸려서 퇴근을 할지 몰라요. 그래서 모자를 또 이게 쇼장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이런 데 위에 이렇게 쓰면 또 멋있어가지고 챙겨 다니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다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핸드메이드.
그 눈 보이는 거 맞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귀여운 친구예요. 이런 게 또 파리 갈 때 이렇게 해서 이러고 다니면은 딱 파리 여자잖아, 딱. 딱 이렇게 해서 이런 거 딱 쓰고 다니면은 이제 어? 저 여자 수상해 보이면서 귀엽네? 이런 느낌. 신비해 보이잖아.
그 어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그 친구네 놀러 갔다가 친구 어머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조 골든.
아, 골든.
조 골든.
근데 그거 안 따라 사고 싶을 것 같긴 한데.
왜죠? 이거 구하기 힘든 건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딱 이렇게 입으면 귀엽잖아.
네?
그래서 이렇게 선글라스 딱 끼고. 핀터레스트잖아, 완전 바로.
어, 맞아. 핀터레스트다.
그, 이거라니까? 별거 없다니까?
아니, 근데 진짜 특이하고 되게 멋스럽다.
응.
어,
나 핀터레스트 감성이잖아, 딱.
진짜로.
어? 불렀어? <laughs> 아무도 안 불렀어? <laughs> 쏘리 쏘리.
그런,
그냥 공항 갈 때 막 쓰고 다니는 캡모자예요. 피오브이 제품이고요. 제가 콜라보 했던 제품이에요. 음, 지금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체리들을 위해 새로운 콜라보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그때까지 또 좀만 기다려주시면 조태꾸알 이벤트가 한 번 더 시작될 예정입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앉아서 캐리어를 좀 소개해볼까요?
네.
<laughs> 마스크팩 같은 거 이제 좀 들고 다니죠. 금 붙어 있다 그래서 좋아 보여서 사봤어요. 이거 이제 아이, 아이배그에 이제 이렇게 되는 제품이에요. 이게 이렇게 금박이. Anti-wrinkle cashmere wrapping. 주름을 잡는 거네요. 이거는 엄마가 이번에 스페인 출장 갈 때 팩 붙이라고 주셨는데 단 한 장도 쓰지 않고 다시 돌아왔네요. 이렇게 캐리어에 넣어놨다가 못 뺐어요. 까먹고.
주름 걱정을 많이 하셨나 보다.
그냥 옆에 있길래 싸주신 것 같아요. 대박이다. 이거는 목에 하는 거야, 목에. 목, 목주름, 목주름이야, 목주름. 아니, 엄마가 분명히 저기 스페인 가서 얼굴 타니까 얼굴에 붙이라고 싸줬는데. <laughs> 엄마 이거 보고 이제 알아야 돼. 이거 목주름 팩이었어. <laughs> 이렇게 생겼네. 목, 목에 딱 붙이게끔.
잠깐. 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목 폴라 혹시 깜빡하고 안 갖고 왔다. 그럼 이렇게 이제 입고 나가면 되겠다. 일석이조템. 오, 너 아까우니까 여기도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남은 걸 좀 발라줘야지. 아, 이거 좋아요, 이런 거. 이거 뭐냐면 아이 클린, 그 lid cleaner예요. 이렇게 눈물샘 닦는 거예요, 이게. 이거를 한 번씩 안 닦아주면 눈물샘이 막혀서 눈에 질환이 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닦는 거야, 안쪽까지. 막 이렇게 위아래로.
안 따가워요?
전혀 안 따갑고, 뭐 오히려 하면은 시원하고 그 눈물샘에 있는 노폐물들이 다 빠지기 때문에 이거 주기적으로 체리님도 꼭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이거 안경점 가도 아마 팔 거고 약국 가도 팔 거고 어디서든 살 수 있는 아이템. 여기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그냥 아이 클리너 사서 한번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꿀템이다.
이거 진짜 추천해요, 이거는. 자, 호텔을 많이 다니잖아요. 슬리퍼를 꼭 챙겨 다녀야 돼요. 이런 재질로. 왜냐면 일반적으로 호텔에 가면 이런 슬리퍼를 주잖아요. 이거는 한 번 쓰고 이제 못 쓸 때가 있는데 이런 걸 들고 다니면 다회용으로 이제 쓰고 다니고, 이제 이거는 언제 쓰는 거냐? 이게 지금 이 캐리어에 왜 이렇게 많지? 조만간 호텔별 슬리퍼 리뷰를 해야 될까 봐요. 제가 이거를 출장 다닐 때 무조건 들고 다녀요. 그냥 귀여워가지고. 납작해, 이 친구. 눈알도 이렇게 커요. 이렇게 숨어 있는데 눈알이 원래 이렇게 커요. 반전 매력에. 이름은 아직 없어요. 여러분 이 이름을 댓글에 좀 이렇게 추천해 주시면 이 친구도 이름 이제 불러줄게요.
아무 기능이 없는 인형이에요?
동반자. 얘랑 저랑 안 간 데가 없어요. 뭐 세네갈이면 세네갈, 뭐 스페인이면 스페인, 파리면 파리, 뭐 안 간 데가 없어요, 저랑. 진짜. 애착 인형도 아니야, 심지어. 뭐 캐리어에 있다고 꺼내보지도 않아. 그냥 여기 들고 있어요. 그냥 건드린 적 없는 거야, 그냥. <laughs> 제가 들고 다니는 파자마. Dance on the floor. 바닥에서 춤춰. 이 친구는 좀 약간 소재가 방수 소재예요. 약간 털도 안 붙고 강아지 털이 안 붙는 잠옷으로 유명해요, 이게. 제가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우리 강아지들은 물론 털이 많이 안 빠지는 견종이긴 한데 이게 되게 소재가 좋더라고요, 저는. 그냥 면 소재면은 이렇게 빨고 나면 구김도 많이 가고 이럴 때가 많은데 이 친구는 그냥 몇 날 며칠 입어도 그대로여서 딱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제가 여기 제품만 한 다섯 개가 색깔별로 있어요. 출장 갈 때 빨아도 금방 마르고 이래서 여기 제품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네, 여기 되게 좋아요.
너무 좋다. 강아지 털이 안 묻는 잠옷 처음 봐요.
여기.
아, 그리고 출장 갈 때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 김치맛 쌀국수. 미쳤다리. 얘는 진짜로 와, 얘 없으면 저는 출장을 못 다녀요. 이 친구는 어떤 친구냐? 저희 오빠가 군대에 있을 때 십 년이 더 된 얘기예요. 그때 그 피엑스에서 사왔던 건데 너무 맛있어서 지금도 저희 오빠랑 저는 이걸 주기적으로 먹고 있어요. 얘가 면의 그 쫀득함이 다르거든요. 중독성 있는 쫀득함이에요. 저 거의 여기 홍보대사, ambassador 수준이에요. 출장 와서 제 방, 제 호텔방에 놀러 온 사람 이거 안 먹고 간 사람이 없어요. 다 쿠팡에서 삼십 개씩 주문하고 있어요. 이거 먹어본 사람들은 다. 너무 맛있어요. 대표 번호도 일오사사, 국수사구, 국사사구, 구사사구. 국수에 진심인 곳이에요. 이게 백제가 어머님의 손맛이래잖아.
음.
장난 아니야. 얘는 진짜 인생 컵라면 뽑으라 그러면 얘 제일 좋아요, 제가. 그 다음에 후룩 후룩 털고 먹어버려. 아, 먹어버려. 아, 후룩 먹고 털어버려. 야외 촬영 갔다 와서 따끈한 국물이라든지 뭔가 속이 니글거릴 때 이렇게 한 번씩 먹는 친구고요. 호텔 조식을 스크램블 에그 이런 것만 먹다 보면 힘들어요, 사람이. 그 위에 이제 뿌려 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불닭 스틱 소스. 원래는 저는 외국에 나가면 아, 뭐 하려고 그냥 거기 나라 음식 먹으면 되지 이랬거든요. 딱 스물여덟 살이 되던 해부터 이런 걸 챙겨 다니기 시작했어요. 너무 물려가지고 이제 이런 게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여러분도 어, 이렇게 이 향처럼 포근한 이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효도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운수대통하시고.